안녕하세요. 초개미입니다. 이쯤이면 호구 초개미라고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호구 아니면 골로 가는 매매하고 있는 초개미입니다. 와, 오늘 어제 미국 증시가 마이너스 5%, 나스닥이 마이너스 5%로 알고 있는데 빠지고 아침부터 좀, 손절을 빨리 치는 게 나은가 버티는 게 나은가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어찌됐든 계속 장이 좋으니까 좀 지켜보자는 의미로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와, 제가 비중이 세게 들어간 종목은 진짜 반등이 거의 안 나오네요. 이쯤 되면 진짜 골로 가는 매매를 하고 있는 초개미라고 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 다시 긍정적으로 잘 할 수 있다, 더 나아갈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수익 낼 수 있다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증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행히 진짜 천만 다행인 거는 코스피, 코스닥 우리 증시는 마이너스 4%로 시작한 걸로 봤는데 다행히도 진짜 크게 쭉 상승해줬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1.15%로 다행히 마감해줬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0.93%. 골로 가고 있는 저는 마이너스 1.77%, 평균 대비 0.73%. 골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엄청나게 평균은 거의 코스닥 코스피 상승률은 거의 2%대인데 저는 거의 상승이 안 되고 있는 0%, 평균 대비 지금 마이너스 1.8% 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 수익률 지금 0 근처로 왔는데요. 증시보다 더 잘해야 되는데 지금 증시보다 올라갈 땐 못 올라가고 떨어질 때 더 하락하고 이러면은 정말 최악의 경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저번 달 9월달, 10월달 수익률 차트인데요. 거의 상승이었고 지금 나머지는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기대를 하는 거는 오늘 저녁에 미장이 상승을 쭉 해주면서 제가 물려있는 종목들도 같이 점프를 해주면은 제일 나이스 할 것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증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기억했을 때 60조로 알고 있는데 고객 예탁금이 크게 줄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좀 의문스럽고요. 신용잔고는 오늘 하락할 때 좀 많이 사신 것 같습니다. 오늘 확실히 하락장이었고 코스피 상승 199종목, 상한가 5종목, 이론장에도 상한가가 있네요. 하락 659종목, 코스닥은 상승 352종목, 상한가 또 5종목, 하락 958종목. 거의 오늘 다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상승을 해줬으니까, 고점으로 상승해줬으니까 조금 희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차트, 코스닥 다행히 밑에서부터 쭉 올려줬고요. 다행히 진짜 손절 안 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쭉 올려줬습니다. 정말 개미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만 빼고 나머지 개미들이 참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증시는 정말 예탁금이 이렇게 이게 조 단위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지금 10조가 떨어졌는데 다시 돌아와 주세요, 개명들. 그리고 신용잔고 이렇게 조금 늘었습니다. 형들 돌아와요. 오늘 역시 뭔 일이 있는 건지 환율 다시 1190원대로 올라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1192원까지 찍었고요. 오늘 코스닥 개인이 많이 샀네요. 확실히 많이 샀고 다행히 연기금이 또 받아주고 보험도 받아주는 모습, 오늘 기관이 굉장히 많이 판 모습으로 보입니다. 코스피도 이게 1조인가?
이게 지금 억인데 1조 2천억을 샀네요. 개인이 정말 많이 샀고 여기 기관이 오지게 파네요. 외국인도 엄청나게 팔았습니다. 개미, 네, 개미 파이팅. 개미 좀 가봅시다. 같이 갑시다. 저도 같이 데려가 주세요. 그리고 해외, 아, 정말 괴로운데요. 이거 다시 쭉 요렇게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려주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외인 기관 매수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인, 오늘 같은 장에 외인 기관이 샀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장에 산 종목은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초록뱀인데요. 초록뱀, 아, 쭉 올려주는 모습. 시가도 마이너스 3%에서 거의 뭐 고가 6%, 거의 10% 정도 올렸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코디엠, 이런 종목을 샀지? 어찌됐든 뭐 좋은 게 있으니까 샀겠죠. 외인 형들이. 외인 형들 코디엠, 그리고 W 홀딩 컴퍼니, 외인 형들이 사줬고요. TCK 외인 형들이 사줬습니다. 세종텔레콤 사줬고, 넥스트비티 사줬고요. 이트론, HLB파워, 포비스 TNTC, 율호, 서희건설, 대창솔루션, 골든센츄리. 잠깐만, 골든센츄리? 골든센츄리 이거 중국 관련주인데, 중국, 예, 이게 외국 기업 중국주거든요. 이게 지금 동전이 된, 원래 동전이었나? 이게 원래 동전이었나? 동전이었군요. 원래도 동전 아닌가? 분할한 거 아닐까? 예전에 제가 매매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원래 동전이었나? 2018년, 19년 정도에 했던 것 같은데, 캠시스, 파라다이스, 피닉스 소재, 오스템, SFA 반도체, 지안, 큐로컴. 뭐 제가 좀 잘하는 종목은 없는 것 같고, 코스피, 코덱스 선물 인버스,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LG 디스플레이, 영진약품, 벽산, 쌍방울, 기아차, 한국전력, 코덱스 레버리지, 국동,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이 지금 시에 하한가 갔는데 외인들 이거 난리 났네요. 이게 지금 오늘 1조 3천억 원 유상증자 공시 뜨면서 시에 하한가인데 이 외인이 검은머리 외국인인가? 시외 하한가를 간 걸로 봤거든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이, 네, 두산중공업 시외 하한가 맞고요. 외인도 하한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보해양조, DPC, 방탄 관련주죠. 미래에셋대우, 파미셀, 웅진시크빅, 보락, 시푸드, CC푸드, 우리종금, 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고요. 기관, 하이닉스, 코덱스 레버리지, 삼성전기, 삼성전자우, SK바이오팜, 더존비즈온. 아, 기관이 올려줬네요. 축하드립니다. 호텔신라, 한화가 쭉 올려줬네요. 기관이 들어오면서 축하드립니다. 엘에스도 쭉 올려줬네요. 축하드립니다. 효성도 어마어마하게 올렸네요. 축하드립니다. 이런 장에 이런 거 들고 있어야 되는데, 아, 정말 괴로운 느낌이네요. LS 일렉트릭 기가 막히네요. 축하드립니다. NHN 축하드립니다. 휴켐스, 와, 휴켐스 축하드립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신고가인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일랑홀딩스, 삼성 인버스 투엑스 맞지? WTI 원유 선물 ETN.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월요일 오늘 미장 상승해주면서 우리나라도 월요일장 쭉 상승해주는 걸 기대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